기본적으로 모든 영양제가 무조건 많이 먹어서 안전하지는 않습니다. 특히 요즘은 고용량 복용이 유행인데 고용량으로 특정 영양제를 장기간 복용했을 때 오히려 부작용이 나타나거나 아니면 간이나 신장에 부담이 생길 수 있는 영양제들이 존재해요. 대표적으로 예시를 들면 많이들 챙겨 드시는 영양제로 비타민C가 있습니다. 이걸 안 드시는 분이 사실 찾기가 힘들죠. 비타민C는 대표적인 수용성 항산화 물질로 면역력 향상, 피로 회복, 피부 미용 등을 이유로 많은 사람들이 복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런 분들은 좀 주의가 필요해요. 예를 들면 고용량으로 복용했을 때는 소화기를 자극해서 위산 과다를 일으키거나 속쓰림, 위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결석이 있으신 분들도 비타민C가 체내에서 대사되면서 옥살산이라는 물질로 변환이 되는데 이런 옥살산은 칼슘과 결합을 해서 결석을 유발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결석이 있으신 분들도 이런 비타민C를 함부로 섭취하시면 안 되고요. 그 다음 비타민C를 많이 드시는 이유가 이게 어느 정도는 흡수가 되고 나머지는 수용성이니까 몸에서 다 빠져나간다고 해서 이제 많이 복용을 하시는 건데, 이때 몸에서 빠져나갈 때 신장을 통해서 배설이 됩니다. 신장 기능이 떨어지신 분들도 이런 비타민C를 고용량으로 복용하시는 건 주의가 필요합니다.